네, 안녕하십니까. 낭만별곡에서 이도 역을 맡은 김우성입니다. 네. 그래도 혼자 덩그러니 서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힘이 되주셔서 감사하다고 일단 <laughs> 말씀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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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리고 네, 되게 금방 후딱 지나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섭섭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어, 창작 초연인데 연습실에서 사실 막 그렇게 쉬, 수월하게 진행되었던 것 같진 않은데, 네, 너무 좋은 동료 배우들이 있어서 이렇게 잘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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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른 형님들 다 감사합니다. 어, 네. 그리고 어, 종석이 형, 정모 형 일단 조금 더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네, 두 분한테 조금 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네, 앞으로도 더 많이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